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개발캐스터 류승희입니다. 오늘은 신속통합기획으로 추진되고 있는 도림동 장미마을에 대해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도림동 장미마을 같은 경우 영등포구 안에 속해 있는데 현재 영등포 같은 경우는 개발의 호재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의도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이공삼공 서울도시기본계획에 영등포를 광화문 일대 강남구와 함께 서울시 도시공간계획과 관련한 최상위 법정 계획으로 수도권 경제 중심축으로 구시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바로 영등포 고가차도 철거입니다. 현재 철거는 이십오 년 사월 기준 철거가 완료된 상태고요. 공원이나 광장 등을 갖춘 대규모 녹지 공간으로 탈바꿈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완공이 된다면 영등포구 안에 부동산 가치는 훨씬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영등포구 여의도에 위치해 있는 제이 세종문화회관을 건설함으로써 도시 복합 문화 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인데, 이 문화회관에는 대규모 공연장, 중공연장, 전시장 등을 갖춰 뮤지컬이나 또는 콘서트 등을 볼 수가 있고, 그냥 문화회관만 딱 건설해놓고 끝나는 게 아니라 한강과 여의도 공원을 연결하는 입지적 장점을 살려 수변문화 중심지로서의 상징성, 도시적 매력을 동시에 갖춘 공간으로 구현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영등포구에는 상당한 개발 호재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지티엑스 비노선 영등포역과 바로 신안산선의 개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안산선 같은 경우 한양대부터 여의도까지 사십사 점 칠 킬로미터의 연장이 되는 광역철도라고 합니다. 이 효과는 평소 한양대부터 여의도까지 한 시간 사십 분 이상이 걸리던 소요 시간을 평균 이십오 분으로 단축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런 신안산선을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바로 이 신안산선 도림사거리역이 바로 오늘 소개시켜드릴 도림동 장미마을 바로 안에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될 경우 장미마을 안에서는 여의도까지 칠 분 내, 그리고 서울 주요 업무지구인 마포 용산까지는 십 분 내로 갈 수 있는 완벽한 직주 근접이 완성이 됩니다. 이런 호재들이 너무 넘쳐나는 장미마을 같은 경우 이십삼 년 칠월 신속통합기획으로 추진이 되면서 기존에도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서가 거쳤던 현장인데 이십오 년 유월 기준으로 구청에 접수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현재는 권리산정 기준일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권산일 기준 전에 빠르게 좋은 매물을 선점하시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 도림동 장미마을은 백사십일 번지 일대를 육만 사천이백구십 제곱미터의 면적으로 개발이 들어가면서 현재 동의율은 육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오백사십사 명의 천팔백구십구 세대를 건립 예정으로 앞두고 있으나 용적률이 삼백삼십 퍼센트와 예정 세대수는 추후에 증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지막으로 제일 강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팔사 타입 이상 세대수가 육백구십삼 세대로 조합원들은 종전자산 평가 금액을 떠나 팔사 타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니 도림동 장미마을 같은 경우 재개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좋은 매물을 하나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도림동 장미마을에 대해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역세권 재개발은 공급 가치와 실거주 만족도, 그리고 미래 프리미엄까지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개발이다 보니까 구독자분들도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좋은 매물 꼭 선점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같은 경우 여의도의 수혜를 받는 이 도림동 장미마을의 안에 신축 매물이 실투자금 이억 초반대에 선점을 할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매물 정보가 궁금하시거나 추가적인 문의가 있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개발캐스터 류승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